네.
네. 그러면 오늘은 명상타로 중에서 전생타로 볼 거고, 어, 전생타로 볼 건데, 만일 이제 전생타로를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본인하고 좀 연결된 캐릭터로 볼까요?
네. 네.
아니면은 뭔가 임팩트, 특이점이 있는 전생으로 볼까요?
연결점이.
연결점 있는 전생. 자, 우선은 자, 전생이라는 거는 당연히 검증되는 거 아니고 재미삼아 보는 거지만, 만일 전생이 당신이 있었고 그때 지금 당신 캐릭터랑 뭔가 연결된 전생이 있었다면 그때 당신은 어떤 캐릭터의 사람이었을까요?
네.
한 장 주세요.
네.
그리고 이 캐릭터의 사람은 어떤 삶의 테마를 살았을까요?
네.
네 장 주세요. 어, 그리고 어느 나라 사람이었을까요? 한 장 주세요. 어, 그, 볼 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도 말하지만, 뭐, 나온 대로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 막 멋있는 거 왕자님, 공주님, 장군님 이런 것만 안 나오세요.
네. 네.
좀 막상 그지 같은 것도 나올 수 있어요.
네.
예, 있는 대로 설명할게요.
네. 네.
어, 좀, 어, 음, 우선은 그냥 카드 느낌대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여자였고, 어, 모르겠어요.
네. 네.
좀 약간 생각되거나 꿈꾼 것 중에 연결되는 거 있을 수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우선 장애 쪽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 몸에 크게 상처가 있거나, 이제 뭐, 뭐 팔이 없다거나 다리가 없다거나 해서, 왜냐면 여기가 이제 이 사람의 캐릭터를 상징하면서 외모와 이제 사람들한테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제 외모적인 거를 뜻하기도 하는데, 타고난 것 자체가 이 사람이 우선은 고생스러움을 안고 태어났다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우선은 크게 장애가 있거나 이제 태생적인 병 같은 게 좀 있고 장애가 좀 있고, 어, 뭐 팔이나 다리가 조금 없다든가 형태 자체에서 뭐 체형 자체가 이거는 이제 벌써 뭐 약간 대놓고 실패라고 써 있고 토성의 압박이 엄청났다라는 거니까 이제 흉성을 나타내는 토성의 압박이 강했다는 거는 하여튼 이 형태적인 육체가 조금 정상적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약간 곱추라든가 뭐 이렇게 팔다리가 없다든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근데 대충 카드 자기도 관심 있어서 알지만 벌써 날 때부터 태생이 그랬다는 거니까 이제 사고로 뭔가 장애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세팅이 그런 세팅인 거예요.
네.
아, 그런 쪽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나왔고, 아, 그리고 우선 여성으로 추정되시고요. 근데 사회적인 위치는 어때요? 그러면 너무 약간 마더 테레사 같은 느낌으로 나와요. 자기는 장애를 좀 갖고 태어났고 기본적인 세팅에서도 질병이 있거나 몸이 굉장히 힘든 여자였지만 사회적인 위치를 물어보는 데서 보면은 벌써 기쁨과 양육과 다른 사람을 돕는 헌신과 봉사와 희생 정신이 있는 여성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 사회적인 위치에서도 남에게 돕는 역할을 하는 걸로 굉장히 기쁨을 느꼈고 그것이 직업과 연결된 삶을 살았다. 이러니까 자기가 장애를 갖고 태어났고 몸이 좀 힘든 것이 많았지만 이제 굉장히 희생과 봉사로, 옛날이니까 종교랑 좀 연결됐을 것 같고 종교적인 활동으로 또 남들에게 희생과 봉사하는 이제 수녀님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이 사람에게 굉장히 삶의 테마였고 큰 기쁨이었다 이렇게 나와서, 옛날에도 약간 그 여자 수녀 같은 캐릭터랑 연결돼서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요번에도 좀 그런 캐릭터로 나오는데, 어, 근데 집안 자체는 좀 정상적인 집안이었고 좀 유복하거나, 왜냐면 금성 비너스의 은총이 그래도 가정과 관련돼서 있으니까 사람들도 좀 잘 살고 적당히 굉장히, 굉장히 좀 유복한 면이 있는 따뜻한 집안에서 컸기 때문에 자기는 뭐 여러 가지 지체 장애나 뭐 신체 장애 같은 것들이 뭐 좀 따라오는 부분은 있었지만 삶 자체에서의 행복감이라든가 만족감들은 꽤 높았던 사람이겠다 싶고, 나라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라고 하면 음, 우선 동양 사인, 서양 사인, 뭐 그다음에 더운 나라, 추운 나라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은 사계절 다 있는 나라고 좀 작은 나라고 그 약간 적과 꿀이 흐르는, 어, 적과 꿀이 흐르는 어, 좀 자원이 풍부한 나라 이렇게 가니까, 글쎄 만일 유추한다 라고 한다면 내 생각에는 그리스 정도.
네.
어, 좀 작고 사계절 있고 적과 꿀이 흐르고, 어, 그 다음에 나라 자체는 뭐 그리스는 파란풍파가 지금은 좀 더 많고 옛날에도 많긴 했지만 우선은 기본 형태는 유복한 땅, 어, 유복한 대지 이렇게 보니까 어, 그리스 정도 생각하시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 전생이 지금 당신한테 보내는 메시지 볼게요. 한 장 주세요.
그리고 뭔가 축복한다거나 응원하는 부분들이 있는지 볼게요. 한 장 주세요. 전에 옛날에 봤었을 때도 여사제 같은 컨셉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나네.
네.
축복하는 부분들, 보내는 메시지. 어, 좀 더 자기 소유욕이나 자기 욕망에 충실한, 자기 욕구적인 거에 더 충실한 캐릭터 해도 좋겠대요. 뭔가 오히려 이때 헌신과 봉사가 자신의 테마로서 그 이렇게 잘해주고 자기를 이렇게 낮추는 역할을 많이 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나를 내세우고 내 욕망에 충실하고 굉장히 자기 만족적인 것도 많이 추구해도 우선은 좋겠다라는 메시지니까 어, 생각보다 뭔가 튀는 취미를 완전 개인적인 만족을 위한 취미 같은 거, 뭐 예를 들면 뭐 약간 코스프레 같은 걸 해본다든가 하는 것들도 하셔도 본인한테는 굉장히 좀 잘 어울리고 음, 좋을 것 같고, 축복하고 응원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성실성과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우선은 원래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문화예술 좋아하고, 어, 자기가 문화예술 좋아하고 뭐 자유로운 영혼 캐릭터 같은 면이 원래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성실한 틀을 잘 못 벗어나겠는데요. 그쪽으로 좀 축복받거나 응원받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므로 해서 당신이 자유로운 영혼스러운 캐릭터를 지금 당신 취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알고 보면 범생의 범주에서 <laughs> 논다든가 성실한 캐릭터에서 많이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죽음은 어땠는지 볼게요. 한 장 주세요. 근데 이 부분이 내가 이 부분 때문에 좀 웃, 웃기도 했고 약간 조금 특이하게는 나왔어요. 이게 왜냐면 외모랑 캐릭터를 말하는데 어, 지금 보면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확실한 신체 장애와 타고난, 어릴 때부터 그냥 타고난 거에서 이미 병을 갖고, 네, 극복할 수가 없, 없고 그냥 내 세팅이 그냥 처음부터 그런 세팅으로 나온 외모와 캐릭터를 말하는 거라고 볼 수 있으니까.
네.
마지막에 뭐를 뽑은 거지?
죽음에 관해서.
헉!
어. <laughs> 어, 어, 약간 살해당하거나, 네, 좀, 네, 그 뭐 옛날에는 좀 그런 일들이 좀 많았긴 했으니까, 어, 거의 살해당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제명이 살지는 않았고, 어, 타살에 의해서 좀 단명하였다.
네.
이걸 어떻게 더 해석해? <laughs> 이거 누가 봐도 타살이야.
네.
그죠?
네.
어, 그러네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옛날에가 원체 씨씨티비도 없고, <laughs> 죽음도 뭐, 알 수 없는 죽음들 빨리 단명하는 일들도 많았기 때문에 좀 그랬을 수 있겠다. 원인 불명하게 조금 억울하게 타살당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우선 전생은 여기까지 봤어요.
끝? 네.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전생에서 마지막에 이제 소로 카드 나오는데 그거 보면서 친구들이 탈모자 죽었네.
네.
그러니까, 아, 누가 봐도 타살이야.
<laughs>